용변을 실수한 아동이 울자 오줌에 젖은 바지로 얼굴을 닦는 등 수차례 아동학대를 저지른 어린이집 교사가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
부산지법 형사 4단독 부동식 부장판사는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6개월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부판사는 또 A씨에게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80시간 이수와 아동 관련 기관 3년간 취업 제한을 명령했습니다. 판결문을 보면 A씨는 지난해 11월 8일 어린이집에서 다른 원생이 보는 가운데 실수로 소변을 본 B양 바지를 벗겨 갈아입힌 뒤 B양이 계속 울자 소변에 젖은 바지로 얼굴을 닦았습니다. A씨는 또 지난해 10월 23일 어린이집 점심시간에 C군이 식사하지 않자 손으로 얼굴을 세게 때린 뒤 두 팔을 잡고 의자에서 끌어내려 바닥에 넘어뜨리기도 했는데요. 부판사는 피고인이 잘못을 반성하나 피해 아동과 부모가 느꼈을 신체적, 정신적 고통과 공포를 고려하면 엄벌할 필요가 있다며 피고인이 형사처벌을 받은 적이 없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